영이 잘 잤어? 응? 아우, 좋아, 시원해. 오늘 더 시원한 걸 할라 그랬지. 응? 알아? 더 시원한 걸 할 거예요. 더 시원한 걸 할 거예요. 영아. 응. 디디 안녕. 이리 와. 응, 애용. 털 좀 빗고 목욕 좀 하자, 야옹아. 우리 야옹이 더러워서 안 돼요. 목욕 좀 할텨? 응. 너 냄새 난대. 목욕 좀 해서 이제 야생의 냄새를 좀 지우고 집고양이가 되는 의식을 좀 치르도록 하자. 우. <laughs> 우. 응? 집고양이 할 거야? 참고양이야, 집고양이야. 진짜 우리 애기 어떡하지? 이래 안 나와? 고양이? 살려줘. 저기 낑겨서 큰일 날 뻔했잖아. 너는 안 가는 데가 없다. 이리 와봐. 슛! 얼마나 컸는지 이제 한 손은 두 손에도 넘치네. 두 손에도 넘쳐. 응, 엄마가 그런 데서 놀지 말래. 위험하다고. 털을 먹어. 이리 와봐. 안녕하세요. 당신은 누구세요? 눈이 굉장히 크시네요. 그랬어? 이씨. 됐어, 이제. 가서 좀 깨끗하게 씻자. 짠, 가자. 뭐야, 그릇거리 애기 고양이가 다 됐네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먹고 시작하자. 응? 괜찮아. 야옹, 냄새가 너무 나서 그래, 아가. 어쩔 수가 없어요. 새 고양이는 목욕을 해야 된다고 잭슨 아저씨도 말했어. 냠냠이도 먹었으니까 살짝 조금만 할게. 어이구, 어떻게 부들부들 떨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지. 이제 시작인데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 어휴, 세상에. 어쩜 이렇게 얌전하게 목욕을 할 수가 있지? 옆구리도 닦고, 엉덩이, 뒷발, 뒷발. 앞발, 앞발, 앞발. 어휴, 착하다. 너 엄청 착하다. 세상에 이렇게 착한 고양이가 있나. 발을 만져도 괜찮고, 엉덩이를 긁어줘도 괜찮고. 그지?
세수도 하고. 아, 귀도 닦아야지. 귀도 닦고. 아유, 귀가 좀 더럽더라고. 이자. <laughs> 오늘은 첫날이니까 딱 요 정도만 하자. 딱 요 정도만 하자. 낯선 데 와가지고 목욕하고 그러면 무서우니까. 자. 목욕도 생각보다 괜찮지. 고생했어, 얌얌이. 목욕했어요? 오구, 귀가 빼쪽해서 목욕하면은 두 개를 먹을 수 있어요. 목욕할 때 한 번, 목욕 다 하고 한 번. 그지? 엄청 맛있지? 잠깐만, 좀 짜줄게. 자. 응. 어? 어. 응. 아이고, 볼에 묻어버렸네. 방금 목욕했는데. 어, 그치? 어, 응. 안 먹어? 헉, 가버렸어. 을랑이 왜 같이 먹는 건 싫어? 응. 둔둔이는 상관없어. 냠냠. 응. 둔둔이는 상관없죠? <laughs>